Object paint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object를 마우스로 페인트 칠하듯 이렇게 칠하면 그 object가 마우스가 흐르는 대로 배열이 되는 그런 기능이에요. 어, Tools에 보시면 Align에 Spacing tool 있죠. 이 spacing tool은 라인을 따라서 어, object가 배열이 되는데 이 object paint는 그냥 마우스 흐르는 곳, 마우스가 따라서 예, 배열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시를 이렇게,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뭐야 다 똑같네 이렇죠. 그래서 멀리 이렇게 그 산이 있고 영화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산이 있고 주인공이 여기에 딱 이렇게 서 있으면 멀리 고대 도시가 이렇게 쫙 흐리게 뿌옇게 보이는 겁니다. 그죠? 그런 거 할 때 쉽게 도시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건물 하나만 갖고 쫙 이렇게 배열하지 않고 건물 한 서너 개, 한 세 개 정도 갖다 놓고 쫙 배열하면 쉽게 원하는 불규칙한 형태, 뭐 규칙적으로도 만들 수 있고 도시를 만들 수 있겠죠. 뭐 이렇게 spacing을 통해서 이렇게 너무 바짝 붙었다 그러면 이렇게 벌려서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마을을 쉽게 만들어요. 자, 파일을 리셋, 리셋하고 어, 얘는 그 리본 메뉴에 있습니다. 리본 메뉴가 main toolbar에 보시면 여기 Toggle Ribbon으로 돼 있죠. 아, 요거 죄송합니다. 요겁니다. Toggle Ribbon인데 Graphite Modeling Tool이라고 해요. 요 자체를. 예, 그래서 요거를 껐, 클릭했다 껐다 켰다. 저는 이제 단축키를 할당했는데 요즘 제 그 강의가 그 메뉴 강좌에 보면 Strips, 그다음에 Branch 요것도 다 요 그래프 어, 모델링, Toggle Modeling 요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용법을 제일 먼저 쉽게 사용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실린더를 하나 이렇게 하나 만듭니다. 얘를 마우스로 드래그 하듯 배열할 겁니다. Object paint에 보시면 여기에 Paint with Selected Object가 있어요. 제가 강의를 하다가 복잡해서 이 좀 옵션이 많습니다. 그죠? 예. 하다 좀 제가 좀 순서가 뒤바뀌거나 약간 버벅거릴 수가 있어요. 강의를 끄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부드럽게 이어지지 않아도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Paint with Selected Object, 현재 select, 선택된 object예요. 클릭하시고 마우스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근데 안 되죠? 왜 안 되냐면 spacing이 너무 지금 멀리 가 있습니다. 얘를 한 기본으로 영 점 영영사로 돼 있어요. 그게 예. 그거를 한 십 정도로 놓고 예, spacing을 spacing 십 정도로 놓으면은 이렇게 예, 띄엄띄엄띄엄. 예, 요즘 현재 even으로 안 돼 있고 랜덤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바꾸십니다. 자, 이 object와 object 사이의 간격을 조절하려면 spacing 수치를 내리거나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예, 보세요. 열 개를 만들었다 그러면 열 개가 줄어들면서 모여지는 게 아니라 처음하고 끝 만들어진 object는 그대로 있으면서 개수가 늘어나요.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늘리면, 예, 여기 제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냈다. 그러면 이 사이에 있는 object들이, 예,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거나 좁혀지는 겁니다. 이렇게 당겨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예, 이렇게. 그래서 간단하게 뭐 그, 음, 벽 이런 걸 만들 수 있죠. 이걸 응용하면 left view에서 현재 지금 그 실린더가 선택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예. 그리고 다시요. 이렇게, 예. spacing을 좀 내립니다. 그러면은 오밀조밀해지겠죠? 그럼 뭡니까? 간단하게 벤치 어, 선택돼 여기 여기다 있네요. 그죠? 이렇게 여기서 프레임 만들고 나무 다리 딱딱 네 개만 꽂으면 바로 간단하게 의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죠? 예. 이렇게 응용할 수도 있고, 어, 쉽게 벽 같은 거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또 top view에서 object를 선택해야 되겠죠. 클릭하시고 T 누르셔서 top view에서 글씨도 만듭니다. 이렇게. 예. M A X 그냥 뭐 perspective에서 보시면 이렇게, 예. 쓰리디예요. 그래서 spacing을 좀 올려서 좀 떨어뜨려 준다거나 이렇게 살짝. 예. <coughs> 죄송합니다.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아주 좋아졌어요. 자, 얘는 요즘 현재 십자가로 돼 있죠. 마우스 포인터가. 오른 버튼 눌러서 빠져나오기 전까지 계속 이 옵션, 여기 있는 옵션들이 계속 먹, 먹습니다. 자, offset은 뭐냐면 지금 현재 그리드에서 위로 얼마나 떨어지느냐, 이 그리드에서요. 예. 오른 버튼 눌러서 원래대로 돌아오고, X는 뭐냐면 작업 취소. 그 다음에 자, 보세요. 요 OK 버튼 있죠? 체크 commit. 이 버튼은 제가 딴 데다 이렇게 그립니다. 그리고 spacing을 이용해서 벌리면 다 같이 벌려져. 아, 아까 그렸던 max랑 그랬던, 그랬던 것까지 계속 다. 그죠? 근데 얘는 놔두고 새로 그린 건 옵션을 따로 적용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commit를 딱 누르고 다시 작업을 하면 얘만 이렇게 먹습니다. 이렇게. 얘네들은 가만히 있어요. 예, 이제 이미 작업이 확정돼서 끝난 겁니다. 그거 할 때, 예, 요 commit랑 cancel을 어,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이제 paint on이라는 기능을 좀 보세요. 여기 paint on이라는 기능이 있죠. 어디다 칠할 것이냐. 기본적으로 scene에 돼 있습니다. Scene. 이렇게 scene, scene에 돼 있어요. Scene에 돼 있으면은 자, sphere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 실린더를 선택, 선택해야 되겠죠. 얘를 쓰려면. 왜? Paint with Selected Object니까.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시면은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예, object 위로 들어가, 드래그 됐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scene에 있는 기능이에요. 얘네들은 어떤 방식으로 이 배열이 되냐면 normal, normal 방향입니다. Normal이 뭐냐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Sphere가 이렇게 있죠. 여기 이렇게 이 sphere 요 위치 여기다. 그러면 여기를 방향으로 직각으로 이렇게 딱 구십 도 딱 된 방향, 이걸 normal, normal 방향이라고 그래요. 여기 sphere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normal 방향이 아니죠. 그죠? 여기 이렇게 돼 있어야 normal 방향이죠. 그죠? 여기랑 직각이 돼야 되니까. 그죠? 이걸 normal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얘랑 얘랑 이 sphere들이 모두 구십 도로 normal 방향으로 이렇게 예, 이렇게, 쓰, 이렇게 쓰는 겁니다. 다 구십 도예요. 이게 보면. 예. 근데 요거를 이따가 또 조절하는 그 기능이 있습니다. 예. 요게 scene입니다. 그래서 이 scene을 그냥 grid로 바꾸면, grid로 바꾸면 그냥 뚝 통과해 버려요. Object를 이렇게. 그죠? 예. 자, 여기서 좀 쓰기 까다롭고 눈여겨봐야 될 게, 어, 이겁니다. 저, 저 Max가 자, 이천십구 버전을 깔았다가 별 쓸데없어서 다시 지웠더니 예, 스크립트 에러가 나요. 두 개를 한꺼번에 썼다가 지웠더니. 예. 자, grid랑 scene은 이제 어떤 건지 알겠는데 selected object 있죠. 얘를 딱 클릭하시고 sphere를 하나 예, 이렇게 만듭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그리면 sphere가 그려져요. 그래서 여기 selected object는 뭐냐면 딴 데는 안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이 object만 가면 이렇게 페인트가 그려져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거는 근데 어, 다른 걸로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어, 주전자를 옮기고 싶다. 그런데 현재 기능이 뭡니까? Paint on object에다가 어, 칠을 해라. 선택된 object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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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시면 이건 선택된 object를 칠을 해라는 겁니다. 그죠? 자, 클릭하시고 안 돼요. 왜? Paint on selected object예요. 그죠? 예. 여기, 여기 주전자에, 주전자가 주전자에만 돼요. 이렇게. 왜? Paint on object가 아니라 Paint on selected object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럴 때는 이런 부분들이 지금 비활성화 시켜 있는데 활성화 시켜야 됩니다. 자, 어떻게? 예, 여기 보시면 클릭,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Paint with Object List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Edit Object List 클릭하면 Paint Object 할 게 나오죠. 여기 pick해서 주전자를 클릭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선택은 sphere가 되고 현재 페인트 칠할 거는 리스트에 있는, 보세요. 요 제목이 Paint with Object in List, 리스트에 있는 object로 페인트 칠을 해라 이겁니다. 여기는 선택이 안 됐지만 teapot이 여기 리스트에 선택되어 있죠. 어디다가 그리느냐? Paint on Selected Object. 좀 까맣게 선택되어 있죠? 얘가 선택하면 얘가 까맣고 이렇게 선택되어 있습니다. 그죠? 드래그해서 그리면 이제 이렇게 주전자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요 두 번째 거 Selected Object는 여기에 Paint with Object in List, 예, 요걸 요렇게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온 김에 자꾸 스크립트 에러가 납니다. 요 이제 리스트, 이제 요거는 선택된 object, 자, 현재 내가 선택된 object만 그리는 거고 요 리스트 Paint with Object in List를 한번 공부를 해보죠. 얘는 몇 개의 object를 예, 선택해서 임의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예, 박스 놓고 주전자 놓죠. 그리고 painted with 얘는, 얘는 예, 아까 select 공부했으니까 가장 쉬운 거 scene, 예, 이렇게 작업을 하죠. 그래서 자, 리스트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이게 selected object 되면 안 돼요. 이, 이 작동이 안 됩니다. Paint with Object in List를 작동해야 돼요. 그래서 pick 하셔서 주전자 클릭하시고 그냥 클릭하면 안 돼요. 다시 한번 pick해서 클릭, 또 pick해서 클릭해서 세 개를 들어옵니다. Add 하면은 이게 어, 리스트로 뜨는데 이게 더 pick이 더 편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름을 가지고 여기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Object에 현재 씬에 있는 object를 선택할 수 있는데 막 몇십 개 막 이런 거 아니라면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주전자가 선택되어 있죠. 여기 클릭하시고 주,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를 선택하는 게 아니라 여기 좀 실린더가 선택되어 있죠. Teapot 선택합니다. 그러면 주전자, 박스 선택하면 박스, 실린더 하면 실린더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은 spacing이 동시에 같이 먹죠. 이렇게. 아직 commit을 안 했으니까, 그죠? 예. 여기 보시면 align이에요. 그래서 X 누르시면은 X로 뒤집어지고 Y 회전이 되는 겁니다. 회전됩니다. Z. 그런데 제가 보기에 X, Y, Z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요것만 그냥 쓰면 됩니다. 얘는 invert예요. 예, 아, 아, flip axis. 뒤집는 거 이렇게 밑으로 뒤집어지죠? 이렇게 예, 사용됩니다. 얘네들은 다 keyframe 애니메이션이 돼요. 이 수치도 keyframe 애니메이션이 되고, 예, 요것도 예, keyframe으로 애니메이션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selected 그 다음에 어, 리스트까지 공부를 해봤습니다.
예, 저 자꾸 기침이 나서 예, 그 강의를 끄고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rotate, 어, scatter, 예, 그죠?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비정형적으로 이렇게 흐트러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도시 같은 경우죠. 도시 같은 걸 지을 때 손으로 한 줄로 쭉 그어놓고 위아래는 좀 쓰면 안 되겠네요. 예. 이렇게 비정형적으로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습니다. 원래대로 돌려놓으려면 여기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시면은 예, 이렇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래서 수치를 눌러서 이렇게 조, 조절합니다. 얘는 로테이션이에요. 이렇게 서로 다 같이 예, 뒤로 넘어졌다 앞으로 모였다 이런 식으로. 얘는 예, 좌우로, 얘는 제자리 회전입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실린더는 효과가 없지만 박스나 이 주전자리 효과가 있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even이랑 요, 요, 요번 설명할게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다 지우고 어, 박스를 하나 하죠. 이번엔 박스를 높게. 자, even이면 뜻이 뭐냐면 평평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영어로 좀 알겠지만. 예. 그리고 자, 도움말에 보시면 다 나와. 어떻게 저 보여드릴게요. 자, 랜덤 올려놓으면 예, 크기가 제각각이죠. 예, 그다음에 램프 올려놓으면 얘가 강의를 해주네요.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편합니다. 예, 요렇게 처음 크기가 맨 앞에 있고 점점 점점 오래 갈수록 뒤에 맨 끝에 있는 게 점점점 작아지는 겁니다. 요게. 이런 건 이제 뭘로 활용할 수 있냐면 그 영화 같은 거 있죠? 예. 할 때 우리가 벽 같은 거 리스트 말고 이번엔 select로 다시 바꿉니다. Paint selected. 그 다음에 지금 랜덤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쭉 드래그하면 아이고, 예, 요 scatter, 그 다음에 요 로테이션 이런 것들을 아, 여기 로테이션 수치가 그대로 먹어 있습니다. 얘를 예, 제대로 원래대로 해놓고 이렇게 드래그하면 아, 지금 램프로 돼 있네요. 예. 랜덤 해놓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예. 그럼 어떤 성벽, 미래 건물에 영화 같은 데 많이 봤죠? 이런 성벽이 쳐져 있고 여기 큰 건물, 그리고 멀리서 보면 이것도 이렇게 빌딩, 도시, 그죠? 그리블 여러분들 아시죠? 그리블로 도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큰 빌딩들을 띄엄띄엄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scatter를 이용해서 여기 이렇게 흐트려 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게임 그 창문 있고 그 다음에 그 콘크리트 벽 있는 그런 재질을 여기다가 몽창 입히면 도시가 되는 거예요. 그냥 간단하게. 쉽죠? 예.
기능적인 면 다 설명했습니다. 이제 요걸 설명드릴게요. 밑에 보시면은 비활성화되어 있는 게 있죠. 이게 fill입니다. fill. 예. 요건 어떻게 쓰냐면, 자, sphere를 하나 만들죠. 앞으로 당깁니다. 자, 이거는 edit poly나 editable poly로 바꾸십니다. Editable poly로 바꿀게요. 저는 키보드, 어, 그 다음에 주전자를 하나, 하나 만듭니다. 얘는 라인을 따라서, 어, 배열이 되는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spacing tool 있죠. 예. 그거랑 다른 개념인데, 어, 라인이 아니라 엣지를 따라서 오, 어, polygon object의 edge를 따라서 작동이 됩니다. 키보드 이 번, 지금 polygon 상태니까요. 그죠? 현재 editable poly죠. 키보드 이 번 edge mode에서 클릭하면 좀 edge, 벌써 editable poly의 edge mode 하니까 벌써 활성화가 됐죠. 그죠? 예. 아무데나 선택하고 Alt L을 누르십니다. 이게 루프예요. 루프. 여기 있죠? 루프. 예, 루프를 누르십니다. 그리고 얘를 주전자를, 어, 얘를 클릭하시고 pick 주전, 여기서 주전자를 클릭하십니다. 예. 그리고 다시 얘를 fill을 클릭하십니다. 아이고, 이 현재, 예, 여기 scatter 이게 지금, 예, 제로로 만들어 놔야죠. 그리고 여기도 예, 제로. 그 다음에 현재 랜덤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얘를 이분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다, 다시 한번 어, 어떻게 됐지? 다시 한번 천천히 그 강의를 보고 제가 또 설명 안 드려요. 왜냐? 동영상 강의입니다. 앞으로 다시 돌려서 마우스를 클릭해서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다시 한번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spacing을 이용해서 조절을 이렇게, 예, 보이게 할 수도 있고, offset을 이용하면은 현재 object에서 얼마나 떨어뜨리냐, 이것도 뭐가 가능하다? 애니메이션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이렇게 꽝 터진다. 그 다음에 scatter를 이용해서 쫙 위아래 퍼뜨리면은 수동으로 어떤 폭발 이런 거를 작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걸 애니메이션 시킨다고 가정하면은요. 그죠? 예. 다시 한번 사용법을 보여드릴게요. 키보드 이 번 edge mode에서요. 그죠? 이렇게 edge가 보이죠? 그럼 이제 자, 자동으로 얘가 활성화됩니다. fill이. 예, 그러면은 얘를 리스트가, 얘 찍으면 리스트가 뜨죠? teapot을 찍고 얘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예, 보이는 거예요. 여기 원래대로 다, 예, 얘도 even 이렇게 돌려놓고 V도 원래대로 이렇게. 다음에 offset도 제로 이렇게 하면 딱 달라붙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죠? 예. 어, 요거를 이제 그 다 했습니다. 응용, 요걸 하나 이제 가르쳐 드릴게요. Align 있죠? 예. 얘는 어떻게 사용하시냐면 align 기능이 있습니다. 아까 그 우리가 작업할 때 평평한 데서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울퉁불퉁한 데서 할 수가 있어요. Plane 하나 설치하고 turbo smooth를 두 번 줍니다. 그럼 면이 많아지죠? 이거를 Editable Poly로 바꿔서 stack을 합쳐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modifier에 노이즈가 있습니다. NOIS. 여러분들이 Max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잘 몰라서 노이즈 시드를 올려주고 프랙탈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Z축만 위아래로 이렇게 올리면 울퉁불퉁한 이제 산 형태가 되죠. 여기에다가 이제 나무를 심을 겁니다. 저희 사이트 자료실에 있는 요 나무 이런 거, 어, 사십 종류의 쓰리디 풀 나무 소스, 백여 종류의 쓰리디 나무 소스, 예, 요거를 갖고 불러와서 작업해도 되고요. Max의 기본으로 있는 foliage 기능을 이용해서 작업하셔도 됩니다. 자, Scotch pine을 조그맣게 하나, 예, 너무 크죠? 얘를 크기를 예, 줄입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요 정도 줄이죠. 그리고 even으로 놓지 않고 나무 크기가 다르니까 예, 랜덤으로 놓습니다. 그리고 paint with selected object고 어디다가 하시냐면은 씬에다가 합니다. 왜냐하면은 실수로 밖으로 나가도 밖에도 칠해져요. 근데 굳이 이거를 selected object, selected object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밖에만 마우스가 밖으로만 안 나가면 됩니다. 클릭하시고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예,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좀 너무 크게 했어요. 요거를 좀 더 조그맣게 예, 작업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를 scatter를 이용해서 아이고 다 썼습니다. 이건 안 먹네요. 얘는 왜 안 먹는지 모르겠어요. 음. 이게 랜덤으로 해놓으면 안 먹는 것 같, 안 먹나 모르겠어요. 자, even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페인트를 칠해볼게요. Scatter. 이게 버그성이 있네요. 그죠? 제가 뭘 잘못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예, 그래서 scatter는 안 건드리고, 예, 이렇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이렇게 심고요. 근데 나무가 아까 얘기했지만 normal 방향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휘어졌으면 나무는 이렇게 휘어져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하시냐면은 align 있죠? Align에서 align to normal을 예, 이렇게 checking 해제합니다. 또 사라지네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요거를 그대로 다시 그립니다. Painting을. 그러면은 똑바로 나무가 씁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예. Align to follow, follow strokes도 한번 checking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뭐 별 효과는 없네요. 요거는 두 개를 다 checking 해제해서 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숲도 쉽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건물 같은 거 이렇게 몇 개 갖다 놓고 리스트, 페인트, 저기 리스트 쪽으로 이렇게 해서 그 건물을 찍고 드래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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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불규칙한 숲, 그 다음에 그 사이에 건물 몇 개 해서 어, 동네를 쉽게, 숲에 있는 동네나 뭐 이런 걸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죠? 근데 이제 마우스로 드래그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쫙쫙 이쁘게 가로, 가, 뭐 그 인도를 따라 가로수, 인도를 따라 가로등, 이건 좀 불편하겠죠. 그거는 뭘 쓰면 됩니까? Spacing tool을 쓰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 두 개를 잘 서로 장단점을 파악하셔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